이번 시간에는 롯데마트 후기를 올릴 건데요. 이번 시간 롯데마트 후기를 올릴 거예요. 일단 먼저 천사점토가 제가 다 떨어져서 천사점토 샀고요. 6,000 얼마 주고서 구입을 했습니다. 천사점토 이렇게. 근데 느낌은 되게 말랑말랑 하더라고요. 천사점토. 요거는 이제 이건 다이소에서, 롯데마트 다이소에서 구매를 한 메모지예요. 제가 원래 다른 메모지를 사려고 거기 갔었는데 그 메모지가 없길래 이제 이 메모지를 구입했고요. 80매에 1,000원이라니요. 되게 80매에 1,000원 치고는 되게 나을 것 같아서 이거 곰돌이 샀습니다. 이번에는 수입과자집, 롯데마트 안에 있는 수입과자집 올게요. 네, 이 포핑쿠키를 하나 샀어요. 이거 아이스크림 맛 다들 아시죠? 근데 이게 원래 이 사이즈보다 더 크잖아요. 이 사이즈보다 원래 더 큰데 이렇게 돼 있네요. 이 사이즈보다 원래 더 큰데 거의 1,000원에 구입했습니다. 이거는 이게 곰돌이 젤리 되게 맛있다고, 맛있어요. 이거 곰돌이 젤리. 이 곰돌이 젤리 되게 맛있어서 샀고요. 2개 500원이에요. 2개 500원. 이렇게 2개 500원이라서 구입을 했습니다. 지금요, 1,500원. 지금 2개 500원이니까 1,000원, 500원, 1,000원, 1,500원, 1,000원, 2,500원에서 네, 3,000원에 샀습니다. 3,000원 주고 샀고요. 하나를 덤으로 주셨어요. 곰돌이 젤리. 요거 제가 소개했었나요? 요거 이제 이거 제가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어서 이거 저희 엄마도 이거 되게 좋아하시는 거예요. 이게 카라멜이에요. 사탕이라 해야 되나? 사탕이라 해야 되나? 그 카라멜이라고 할지 모르는데 카라멜 아니면 막 초콜릿이 들어있어서 되게 맛있어요. 이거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요거 이제 일본 이제 이거 사탕인데 제가 이거를 어떤 다이소길에 갔었는데 이게 있더라고요. 되게 먹고 싶었어요. 근데 먹고 싶었는데 이게 팔길래 3,600원 주고 구입을 했어요. 요거 포도맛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모양있어요. 이거 제가 한번 맛을 봐서 좀 뜯어져 있어요. 제가 맛본다고 뜯었거든요. 제가 소다 맛을 먹어봤는데 맛이 포핑쿠키 맛이었어요. 포핑쿠키 맛. 요거 포도맛, 요거 오렌지 맛. 제가 이거 이거는 안 되고 콜라 맛, 응? 이거 뭐예요? 이거는 레몬맛, 소다맛. 자, 레몬맛, 포도맛, 소다맛, 콜라맛, 오렌지맛, 메론맛 이런 식으로 있어요. 저는 그 중에서 소다맛 먹었습니다. 되게 푸핑쿠키 맛이었어요. 되게 푸핑쿠키 맛이 났어요. 네, 이상으로 롯데마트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실비아는 제가 공짜로 받았어요. 주더라고요. 그냥 실비아 제가 좋아하는 거 한 통에 두 개 들었어요. 6개 받았습니다. 아니, 8개 받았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